네, 오늘 저희가 시승할 차는 완전히 새로워졌다 해서 이름도 베리뉴 티볼리입니다. 티볼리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우선은 페이스리프트라서 뭐 극적인 변화를 원하셨다면 그건 욕심이었을 겁니다. 그냥 변화는 크게 없어요. 둔감한 사람은 알아볼 수도 없는 변화. 근데 이제 민감한 사람은 알아볼 수 있는 변화인데, 우선은 전면의 헤드램프는 모두 다 full 엘이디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어디서 많이 봤던 모양, 코란도죠. 약간 코란도와 약간 패밀리로 가져가는 것 같아요. 뭐 코볼리다, 아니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코란도와 비슷하게 안개등을 일체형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세 개로 분리를 해가지고 특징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주간주행등과 연결이 되는 가운데를 관통하는 크롬을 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는 훨씬 더 세련됐습니다. 크롬을 좀 다소 많이 넣으면은 개인적으로 촌스럽다는 생각을 하는데, 뭐 이 정도의 크롬 사용은 적당하지 않은가 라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변화는 뒤쪽 테일램프에 좀 더 있죠. 우선은 테일램프가 약간 삼선이 조금 더 강조가 됐습니다. 그리고 약간 그라데이션 효과도 넣어가지고 아래에서부터 위로 점점 올라가면서 점점 색이 옅어지죠. 그러면서 그런 약간 미적 효과는 더 했는데, 우선은 뭐 훨씬 더 세련된 느낌은 있고요. 그리고 쌍용차 특유의 넓은 C필러, wide C필러도 함께 적용이 돼가지고 차가 보다 더 넓어 보이고 길어 보이는 효과를 함께 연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이 내부에 있는 엔진인데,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을 새로 장착을 했습니다. 요즘 대세인 downsizing도 쌍용차에 동참을 한 건데, 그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은 티볼리에 최초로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색상도 두 가지가 추가됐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레드 체리, 그리고 저 뒤편에서 좀 이따 보실 플래티넘 그레이까지 총 두 가지 색깔을 포함을 해서 조금 더 다양한 선택권, 그리고 약간 커스터마이징도 많이 하는 차잖아요. 그래가지고 티볼리의 커스터마이징의 폭이 조금 더 넓어졌다고 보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 downsizing을 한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엔진은 얼마나 잘 달리는지는 오늘 왕복 백육십 킬로미터 구간을 달리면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리뉴 티볼리 시승을 시작했는데요. 오늘 코스는 서울에서 춘천까지 코스고, 이제 고속도로에 진입을 했고, 한번 가속을 볼게요. 지금은 드라이브 모드는 노멀입니다. 노멀인데 지금 악셀을 풀악셀 밟고 있어요. 그런데 가속이 붙는 소-, 속도는 매우 더뎌요. 그렇다고 차가 힘이 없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이 차는 어쨌든 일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달면서 downsizing을 하면서 마력이 기존의 일 점 육 가솔린 모델보다 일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 이 차종이 약 사십 마력 이상이 마력은 높아졌어요. 토크도 상당히 높아졌죠. 토크도 십 이상 늘어났는데 조금 가속이 붙는 속도는 더디다. 기존보단 나아졌지만 뭔가 악셀을 밟았을 때 시원시원하게 가속이 붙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거를 조금 답답해 하실 분도 있겠지만 이 차는 티볼리입니다. 티볼리. 도시에서 타기에는 충분한 힘과 토크를 보유했다고는 개인적으로 느껴지고요. 그리고 뭐 이 정도 힘이 가속이 붙는 건 느리지만 속도를 내면 낼수록 이 차의 무게라는 것도 있고 이 핸들의 무거움도 느껴지기 때문에 되게 안정적인 속, 상태에서 고속주행이 가능한 그러한 장점도 또 느껴지고 있어요. 지금 크루즈를 설정하고 가고 있는데 속도를 조금 낮출게요. 이게 차간 거리를 유지하는 기능은 없어요. 핸들이나 이런 거 붙잡는 거, 뭐 잡는 거는 무리가 없는데, 근데 이건 계속 불안한 거죠. 그냥 앞차와의 거리 유지. 지금도 또 이제 점점 가까워지는 부분, 부분인데 이거는 핸들 잡으라는 신호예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이렇게 차와 가까워졌는데도 안전거리 유지하라고 뜨긴 떴어요. 지금 안전거리 유지하라고는 알림은 떴습니다. 그런데 이제 차간거리가 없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가 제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편안한 자율주행은 아닌 거죠. 기존과는 정말 내부 디자인은 많이 바뀌었어요. 가운데에 센터 태블릿 형태로 해가지고 매우 심플하게 뽑아놨습니다. 여기도 역시나 toggle 형식을 유지를 했죠. 예전에는 큰 다이얼에다가 버튼 형식이었다면은 요즘 뭐 코란도에서도 저희가 봤고 많은 차량에서도 요즘 눈에 띄는 toggle 형식으로 해놨고, 그리고 크롬도 약간 덧댔습니다. 다만 뭐 이런 데는 좀 지문이 많이 남는 재질로 돼 있어가지고 그러한 부분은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실 수도 있겠는데, 우선은 내부 디자인은 기존에 비해서는 확실히 훨씬 더 심플해지고 티볼리 외관에 맞게 좀 만들어 놓지 않았나. 그래서 내부 디자인은 많이 바뀌었으면서도 잘 바뀌었다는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동급 최초, 뭐 최대 이런 사양들을 많이 구현을 했는데, 센터페시아에 있는 가운데 메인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구 인치짜리를 적용했습니다. 동급 최대 크기고요. 그리고 가운데 계기반이 있는 부분은 십 점 이오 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를 적용해서 이 역시 동급 최초입니다. 그리고 코란도에 적용했던 블레이즈 콕핏도 마찬가지로 티볼리에 적용이 됐죠. 그래가지고 내부에 들어오면은 뭔가 코란도와 비슷한 느낌을 풍기면서도 티볼리만의 좀 특징은 또 있어요. 네. 그런데 어쨌든 코란도와 비슷한 룩에 비슷한 내부와 그런 걸 공유하고 있고, 엔진도 코란도 일 점 육 리터 달고 있고요. 이 친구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달고 있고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라는 게 코란도가 지금 판매가 별로 성적이 좋지가 않습니다. 실적이 좋지가 않은데, 그러면은 코란도를 힘들게 하는 자가 누군가 라는 생각을 해보면은 저는 맨 처음 떠오르는 게 이 티볼리거든요. 티볼리가 코란도를 좀 cannibalism 하고 있지 않나, 잡아먹고 있지 않나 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타본 느낌도 코란도가 조금 더 넘치는 힘을 가지고는 있지만 뭐 코란도의 힘을 그 돈 주고 더 돈을 더 줘가지고 코란도의 힘을 가질래, 아니면은 조금 더 아껴가지고 티볼리 탈래 하면은 저는 고민은 될 것 같아요. 코란도랑 티볼리를 둘 다 최근에 타본 입장에서는 티볼리도 코란도한테 가격 가성비를 따졌을 때는 절대 꿀리지 않는, 가성비로 보면 어쩌면 더 좋은 차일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코란도가 사실 혁신적인 디자인 변화를 가지고 가지 않는 이상 뭔가 티볼리와의 경쟁을 오히려 더 하게 될 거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코란도의 그 원형 램프도 보고 싶기도 하고, 뭔가 한국판 지프로 조금 밀고 나가는 게 어떨까. 꼭 굳이 패밀리 룩을 가져갈 필요는 없잖아요, 코란도가. 코란도는 코란도만의 그러한 브랜드 네이밍이 있는 건데, 확실히 차가 진짜로 안정감은 계속 느껴지고 있어요. 그 사이에 연비는 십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리터당. 잘 올라갑니다, 아주. 가솔린입니다. 엔진 가솔린이고. 근데 이 연비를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야, 무슨 소형 에스유브이가 십일 점 칠 킬로미터 나오냐 이러실 수 있는데, 어, 어떡해요, 십일 점 칠 킬로미터 나오는데. 지금 조금 속도를 내봤어요. 그런데 근데 확실히 아까 제가 뭐 가속이 더디다 이랬는데 이게 또 적응되다 보니까 진짜 잘 달리네요. 잘 달립니다. 좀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 짧은 시간에. 잘 달린다는 게 안정감 있게 애가 속도가 붙고 뭔가 일정 정도의 속도가 유지하기가 편하고 하니까 잘 달리는 느낌이 있네요. 뭐 사실 이거를 뭐 저희가 뭐 스포츠카처럼 스포츠 세단처럼 몰 차는 아니니까 충분히 만족스러울 정도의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소형 에스유브이스러움은 없어요. 왜냐면은 차가 뭔가 무게감이 있고 핸들의 무거움, 뭔가 힘 이런 걸 봤을 때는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그릇에는 이 친구가 좀 그릇이 작은 것 같아요. 조금 더, 더 높은 평가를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그러면 오늘 시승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안녕. 코란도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코란도 화이팅!